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많은 관심을 끌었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과연 구속영장이 허락이 될 건가 아니면 기각이 될 건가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 오늘 새벽 정확한 기각 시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9일로 나와요. 오늘 제가 촬영하는 이 시각이 9일인데 아마 오늘 새벽쯤이 아니었나 그렇게 짐작이 됩니다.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영장 기각 담당 판사가 누구냐. 지금 요즘 뭐가 문제가 벌어지면 담당 판사가 누구냐에 먼저 초점이 모아지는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법이 어떻게 되느냐, 법 논리가 어떻게 되느냐, 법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보다도 이걸 담당하는 판사가 누구냐, 이 판사가 누구냐. 뭐 쉽게 말하면 우리 법 연구회 출신이냐, 뭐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원이냐, 아니면은 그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느냐. 이걸 보면은 대개 어떻게 되겠다라는 그런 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게 100% 맞는 건 없습니다. 인간이 예상하는 것은 100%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게 인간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추리는 하고 대개 그렇게 맞아 들어가는 경우가 확률적으로 더 많더라 이거예요. 이게 이래가 되겠느냐? 뭐 구속되고 안 되고 이거는 법적으로 할 문제지만은 그것보다도 법리가 어떠냐는 것보다는 담당하는 판사가 누구냐. 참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공의로운 하나님이 떠오르고 우리 신앙의 자세가 떠오르게 해서 오늘 이재용의 영장 기각 담당 판사가 누구냐라는 것을 촬영해서 업로드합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이 2020년 6월 9일 화요일 10시 정도 된 그런 시각이네요. 여러분 보시고 늘 얘기하지만은 좋아요, 구독 같은 거 좀 많이들 해주시면은 그렇지 않아도 힘이 부닥끼는 우리 보수 측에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쪽 100% 안 된다고 뭐 손가락 딱 눌러가지고 구독, 좋아요 이게 그렇게 하기 싫은데, 그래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래도 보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는 또 그러면 또 저 자신을 너무 높인 것 같지만 사실 이것도 신경이 굉장히 쓰입니다. 근데 거기에 비하면은 늘 얘기하지만 100% 마음에 드는 것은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목적, 방향 그런 게 같으면은 구독, 좋아요 또 퍼나르기 많이 하셔서 좀 힘을 실어주는, 그죠? 그러면은 너무너무 많은 도움이 되고 용기가 100배로 솟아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중고등학교 애들, 뭐 요즘은 초등학교 애들도 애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잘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힘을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재용 씨의 영장 이 문제는 지난 그러니까 약 19개월, 어떤 신문은 18개월, 그리고 어떤 신문은 19개월 정도 이걸 막 조사를 했다고 그래요, 검찰에서. 그래서 삼성바이오 등에 대해서는 50여 차례 압수수색을 하고 삼성 임직원 110명 정도를 소환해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몇 번이나 했느냐? 한 430여 회 조사를 했어요. 430여 회. 참 대단하죠. 그죠? 말이 쉬워지 우리가 일반 서민들은 경찰에만 한번 가도 덜덜덜덜 떨리는데 검찰에 끌려갔다. 참 대단하죠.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검찰의 부실 표적 수사가 비판에 오르게 되는 그런 상황을 빚었다 그럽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삼성을 하나 엮기 위해서 50여 차례 압수수색을 한다. 110명 정도를 430여 회나 소환 조사를 한다. 근데 우리 조국이, 윤미향, 그 다음에 김경수, 어떡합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기들하고 뜻이 맞으면은 한편이면은 어떻게 하든지 탈탈 털어서 진짜 환부를 도려내고 완전히 치부까지 드러내야 되는 그런 수사를 하고, 자기 편인 조국이나 윤미향이나 김경수 같은 사람은 글쎄요, 뭐 내가 가서 직접 안 봐서는 모르지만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하든지 그죠, 딱 이렇게 짜고 봐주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마침 저는 이번에 이런 일들이 벌어질 때에 담당 판사가 누군가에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근데 이 담당 판사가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부장 판사가 원정숙이라는 분인데 올해 46살 되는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보니까는 경북 구미 출신이고 구미여고 경북대학을 나오고 1998년 사법시험에 합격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 사단이 확 휘어잡고 있는 우리법 연구회하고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은 아니다 라는 것을 보고는, 아, 어떻게 하면 영장이 기각되는 쪽으로 확률이 좀 많겠구나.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어떻게 인간은 100% 뭐를 예측할 때 100% 이렇다 하면 틀립니다. 그래, 그걸 좀 얘기가 좀 빗나갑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좀 정규재, 그 다음에 뭐 조갑제, 또 눕니까 김진시, 참 보수 쪽에서 일을 하더만은 이상하게 부정선거 거기에 대해서는 딱 잘라가지고 아니다. 그럴 때 저는 아, 이거는 아닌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아닌데. 인간이 어떻게 100% 이렇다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전지전능한 무소부재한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할 것이다, 안 된다 된다 얘기하는 것이지 인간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에요. 지적 교만이에요. 제가 볼 때는 지적 교만이에요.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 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근데 뭐 하니까 안 되면은 뭐 내가 물러나고 뭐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은 안 돼요. 그래도 그런 실수는 했지만은 보수 쪽에 얼마나 인재입니까? 얼마나 일꾼입니까? 정규재, 김진, 그 다음에 조갑제 이런 분들. 그러면 안 돼요. 그럴수록 아, 나의 부족을 느끼고 내가 이번에는 잘못했다. 내가 예상을 잘못했다. 사과하세요. 아니, 뭐가 그렇게 사과하는 게 그래요? 응? 그러고 다시 우리 힘없다. 이러면 되는 거지. 뭐 안 되니까는 내가 안 되면 내가 물러나고, 내가 안 되면 내가 물러나고, 좀 그러지들 말아요. 속 좁은 아이고 참. 그래서 판사가 이런 분이다. 원정숙 담당 판사가 이런 분이다 하고 저는 아마 기각되는 쪽으로 많이 예상을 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법 참, 법 좋기 좋은데 법은 권력의 신여입니다.
법은 권력의 신여가 되어서 안 되는데 현실적으로 들어오면 법은 권력의 신여입니다. 판사들, 검사들 얼마나 눈치 본 줄 압니까? 안 그렇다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진짜 가서 제가 무릎 꿇고 감사하다고 내가 인사하고, 뭐 가톨릭에서는 교황을 만나면 교황 발에다 입맞춤 한다면서요. 그런 분이 있다면 내가 정말 발에 입맞춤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렇게 하면서까지 내 존경할게요. 법은 권력의 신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어떡하든지 400 몇 차례? 430여 차례 소환 조사를 하고 잡아넣으려고 그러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풀어주려고 그러고. 왜 그렇습니까? 지금 정권의 눈을 보잖아요. 권력의 눈을 보잖아요. 정권의 눈. 권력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 말이야. 이래가 되겠느냐 나라가. 세상 사람들은 좀 똥개나 끼고 뭐한 사람들은 법은 권력은 누구냐, 담당 판사가 누구냐, 이런 식인데 우리 성도들은 지금 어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까? 응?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뭐 불신자는 모른다 칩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이 개념만 바로 선다면은요, 교회가 타락할 것도 없고, 목사가 엉뚱한 데로 갈 것도 없고, 성도가 헤맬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분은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이분은 영원 불변의 진리. 그게 뭡니까? 우리는 성경이라고 해요. 성경 66권을 만들었어요. 이건 절대 안 바뀝니다. 1.1획도 안 바뀝니다. 근데 우리는 뭡니까? 자꾸 1.1획도 안 바뀌는 성경에 대한 기준을 놔두고 자꾸 세상적으로 법을 누가 잡고 있느냐, 대통령이 누구냐, 뭐 또 누가 권력자냐, 누가 돈이 많으냐, 누가 백이 세냐, 그런 데만 붙어가지고 얄랑거릴 생각을 하니까 자꾸 이것들하고 똑같이 꼬이고 욕도 먹고 그렇지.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안다면은 특히 우리 목사들은 진짜 옆구리에 지금 김정은이가 내려와가지고 총을 가지고 죽인다 그래도 바로 사는 거예요. 순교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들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심판주입니다. 심판하실 겁니다. 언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가 죽고 난 후에 이 죽음은 이 세상에 태어난 어느 누구도 피해가지 못하는 100% 반드시 일어나는 겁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다른 세상적인 일들은 반반이에요. 50대 50이에요. 재벌 총수도 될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는 50%입니다. 그러나 죽음은 100% 반드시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저께도 업로드 제가 얘기했지만은 우리는 여기에 되면 이제 심판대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그런 개념인데, 만약에 안 믿는 사람들은 내가 죽고 나면은, 민초 같은 사람들은 내가 죽고 나면은 우리 자식이, 우리 자녀가 나를 어떻게 기억할까? 그거 하나라도 생각해 보세요. 좀 더 넓게 생각하고 이런 게 있는 사람은 내가 죽고 나면은 역사가 나를 어떻게 기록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는 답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도 답을 못 찾는다면 그런 사람은 지도자 되면 안 돼요. 안 그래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어떤 분이야? 이 사람들은 법적인 문제가 벌어지면은 담당 판사가 어떤 사람이냐에 신경 쓰지만은 우리는 그런 걸 초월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응? 그렇게만 살면 돼요. 그 표준만 두면은 기독교의 신앙에 교회에 관계되는 모든 것은 전부 다 해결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지표는 뭡니까? 삶의 지표. 그걸 흔히 전문용어로 코람데오 그러죠. 코람데오. 하나님 데오, 하나님 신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끝났어요. 하나님 앞에서 목사는 어떻게 목회하고 있어? 하나님 앞에서 장로는 어떻게 충성봉사하고 있어? 성도 너 하나님 앞에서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어? 끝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눈치를 잘 보는데 우리는 이런 눈치도 없고 코람데오의 눈치도 없고 하나님이 뭔지에 대한 눈치도 없고 이래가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이고 아이고 저까지 것들 일어나가는 거야. 이수쟁이들 저거 비판하는 것 같아서 대단히 죄송한데 우리 정신 정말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보세요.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저도 참 업로드를 하려고 참 또 해야 될 일도 있고 참 자꾸 못하고 그래 참 너무 죄송한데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미국의 폭동, 그 뒤에 역사하는 악령의 세계, 거기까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그걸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은 어떤 뜻일까? 하나님은 어떤 분인데 그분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 지금 우리 한국의 저 주사파들의 하는 일을 볼 때 하나님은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데 우리는 무지해서, 담당 판사가 누구냐, 세속적인 크기에만 얽매여 가지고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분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될 거냐, 우리가 어떻게 될 거냐, 코람데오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거는 전부 놓쳐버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왜 본질을 놓치느냐 이 말이에요. 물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갓다리, 그죠? 갯까지. 그거는 뭐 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질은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본질. 대통령의 본질이, 본분이 뭡니까? 판사의 본질이, 본분이 뭡니까? 재벌의 본질, 본분이 뭡니까? 성도들의 본질, 본분이 뭡니까? 그럼 답 나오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본질, 본분에 얼마나 충실했느냐에 따라서 반드시 100% 이루어지는 죽음 후에, 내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 불신자들은 우리 자녀가 나를 뭐라고 얘기할까? 조금 간 분들은 역사가 나를 어떻게 기록할까? 우리 기독교 신자들은 죽음 앞에 내가 섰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뭐라고 그러실까? 그래서 천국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세상적인 모든 현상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이게 그 무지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 관심이 없으면 아주 또 신앙 좋은처럼 하는데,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에 대해서 바보처럼 아무것도 몰랐을까요? 전지전능한 그분이. 그러나 주님은 그걸 초월해서 본질을 가르치고 가셨어요. 그죠? 본질, 본분, 진짜, 진리, 이걸 가르쳤어요. 이거 가르치면 이런 건 전부 해결됩니다. 코람데오만 알면은, 하나님 앞에 내가 서야 된다는 걸 알면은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어떻게 목회해야 되고 뻔히 나옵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이 담당 판사가 누구냐에 신경 쓰듯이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에 신경을 쓰고 그것만 알면은 우리의 모든 본질, 본분은 다 해결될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